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김은혜 대변인입니다. 오늘 정부의 합동조사단 청와대 일 차 전수조사 발표 관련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전수조사는 아니던데요. 합조단 발표 열셋 더하기 일곱 명, 청와대 발표 영 명. 오늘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에게 큰 헛웃음을 주었습니다. 이러려고 생방송 끊고 또 압수수색 쇼를 했는지요. 고작 투기꾼 일곱 명 더 잡아내자고 패가망신 거론하면서 법석을 떨었습니까? 그러나 수확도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쯤에서 부동산 투기를 덮고 싶은 의지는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차명 거래는 엄두도 내지 못한 채 국토부, 엘에이치 직원에게만 한정한 이번 조사는 꼬리는 자르고 몸통은 살려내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지자체장의 여당 국회의원까지 적발된 문재인 정부 땅 투기 게이트입니다. 그런데 샘플만 보여준 채 대단원의 막을 내리려 합니다. 정권 실세의 황금알을 낳아주는 투기의 온상, 공공주도 재개발 포기하고 싶지 않은 이 정부는 비난의 화살을 돌리기 위해서 장관의 사표를 받으려 하고 희생자 선정 작업에 착수할 것입니다. 정권이 정신 차릴 길은 사월 칠일 국민의 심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국민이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검찰 수사와 국정조사가 필요한 이유도 오늘 발표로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다음은 검찰 탓 말씀드리겠습니다. 불리하니 검찰 탓, 신박남매의 유체 이탈 지긋지긋합니다. 온 국민을 분노와 절망에 몰아넣은 엘에이치 투기 사건에 궁색해진 박범계 장관이 삼 년 전에 엘에이치 의혹 터졌을 때 검찰이 뭐했냐면서 느닷없이 검찰 탓을 했습니다. 그럼 대체 지난 삼 년간 문재인 정부는 무엇을 한 겁니까? 부동산 투기 때려잡겠다면서 국민을 투기꾼 취급하고 조국, 추미애 장관의 주체 못할 칼을 쥐어주면서 수사권 뺏고 검찰이 일을 못하게 만든 장본인들이 과연 누굽니까? 엘에이치 수사에 검찰이 당당하지 못하다고 거들고 나선 박영선 후보에게도 묻습니다. 아무리 형세가 불리해도 초고속 유체 이탈 정도껏 하십시오. 윤석열 총장과 편하게 말하는 사이라고 자랑하는 박영선 후보는 검찰을 권력 아래에 짓밟은 민주주의 순환에 그때 무엇을 하셨습니까? 문재인 정부 사람들의 투기를 근절해달라고 국민들은 이 년 전부터 청와대 청원에 달려와 호소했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이 정권이 한 것은 내 편 살리려고 검찰을 투기를 챙기려고 국민을 저버린 것뿐이었습니다. 업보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막다른 골목에 몰리자 국민 탓, 언론 탓, 검찰 탓하는 이 정권 인사들. 이번 선거 정말 누구 탓을 해야 되는지 그 질문에부터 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